이천이십이 년 Aliexpress 광군제 마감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광군제는 일 년 중 최대 할인이 적용되는 S 플러스급 프로모션으로 그동안 사고 싶었던 물건이 있었다면 구매를 서두르셔야 하는데요. 이제 며칠 남지 않은 광군제를 그냥 떠나보내는 것이 아쉬워 저희 피엘테크에서 나름 괜찮은 상품 다섯 가지를 추가로 선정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DC 파워서플라이. 이 제품은 DC 전압과 암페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금액은 출력 전압에 따라 육만 삼천 원부터 팔만 사천 원까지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요. 자신이 연구원이나 개발자가 아닌 이상 맨 앞에 삼십 볼트 오 암페어의 제품 더블유피에스 삼공오 에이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DC 전압의 모니터, 노트북, 오디오 음향기기 등은 구십오 퍼센트 이 범위 안에 해당되므로 굳이 더 높은 출력의 제품을 구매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알리에서도 보통 이 정도 출력의 DC 파워 서플라이가 대략 십만 원 이상인 것을 감안해 볼 때 매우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전면에 전원 버튼과 아웃풋 출력 단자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가형 파워 서플라이의 경우는 전원을 켬과 동시에 출력이 나가지만 이건 사용자가 한 번 더 아웃풋을 눌러야 전원이 공급되는 방식으로 지금 테스트하는 제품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전면에 유에스비 오 볼트 이 암페어의 출력 단자가 있는데요. 이건 스마트폰이나 오 볼트로 동작하는 소형 가전제품의 전원 공급 및 충전이 가능한 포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충전뿐만 아니라 오 볼트 전자제품의 전원 공급을 하면서 유에스비 같은 전자제품을 수리할 때 나름 메리트가 있는 출력 단자로 보시면 됩니다. 크기는 가로 구십, 세로 백구십, 높이 백사십오 밀리미터로 나름 아담한 사이즈이며 위로 길쭉하게 세울 수 있는 형태로 작업 시 공간을 크게 차지하는 것도 큰 장점 중 하나겠죠. 에이씨 전원 코드는 국내에서 따로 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컴퓨터나 모니터에 많이 쓰는 파워 코드로 다이소에 천 원 정도 판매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전자제품을 제대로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DC 연결 커넥터와 젠더를 따로 준비하셔야 하는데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을 참고하시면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컴퓨터 가게나 노트북 수리점은 물론이고 각종 전자제품을 테스트해야 하는 모텔, 피씨방, 아파트 관리소에서 하나씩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요즘 취미로 전자제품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블루투스 스피커나 파워 뱅크를 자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광군절 기간에 저렴하고 성능 좋은 가변전압 파워 서플라이를 하나씩 장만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선 송풍기입니다. 이 제품은 가을철 낙엽을 청소하거나 마당에 쌓인 눈을 강한 바람으로 불어줄 수 있는 일종의 무선 컴프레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금액은 배터리 숫자와 용량에 따라 사만 원부터 구만 오천 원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이 제품을 자세히 리뷰해드린 적이 있는데 면밀히 분석해본 결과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라고 생각됩니다. 혹시 차량용 미니 에어건을 구매하셨던 분들이 실제로 바람을 불어봤을 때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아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제품은 컴퓨터 본체 안에 쌓여있는 먼지나 자동차 내부의 과자 부스러기, 카페트에 붙은 먼지를 충분히 날리고도 남을 나름 강한 바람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런 무선 송풍기의 가장 핵심 중 하나는 배터리일 텐데요. 제가 이 제품의 배터리 케이스를 열어서 눈으로 확인해보니 실제 용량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있더군요. 삼 암페어짜리 대용량의 배터리를 장착하면 총 무게가 삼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 좀 장시간 사용 시 팔이 아플 수 있지만 가끔씩 사용하기에는 크게 무리 없는 수준으로 성인 남녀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배터리와 본체를 결합할 때 잘 들어가지 않는 문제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에 해결 방법을 담아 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앞쪽 송풍기 튜브에서 고무 냄새가 좀 심하게 올라오는데요. 이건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 약 일주일 정도 놓아두시면 알아서 없어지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동차 내부 청소, 농장이나 대규모 청소 업무, 컴퓨터 내부 청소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무선 컴프레셔를 광군절 기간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듯 싶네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올인원 벤치입니다. 금액은 기능에 따라 여섯 가지 기능의 제품이 만 사천칠백 원, 아홉 가지 기능의 제품은 만 육천팔백 원 두 가지인데요. 이왕 구매하실 거라면 아홉 가지 기능이 있는 만 육천팔백 원짜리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스트리퍼, 전선 커팅, 강철 절단, 피복 제거, 압착, 롱 노즈, 육각 너트 제어 등 이거 하나로 안 되는 거 없이 웬만한 작업이 모두 가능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상황에 맞는 다양한 연장을 갖고 다녀야 하는 에어컨 설치 기사나 전문 전기 작업, 인테리어 기술자들에게 정말 요긴한 제품인데요. 예전에 중국제 공구들이 너무 물렁한 쇠를 사용하여 몇 번 쓰다 보면 이빨이 나가버리는 문제가 많았죠. 이 제품의 경우는 특수 합금으로 제작이 되어 내구성과 품질이 매우 우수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광군제 기간 무려 사십 퍼센트 인하된 금액으로 만능 멀티벤치를 하나씩 장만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접이식 드론입니다. 모델명은 에스 일이팔로 국내에서 가성비 연습용 드론으로 알려져 있는 모델인데요. 사실 이 제품은 저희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이 드론을 갖고 싶다고 해서 정보를 수집하던 중 알게 된 제품으로 금액은 카메라 화질과 배터리 숫자에 따라 삼만 삼천 원부터 오만 이천 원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제품은 면허가 필요 없는 소형 장난감 드론으로 주로 실내에서 연습용으로 사용해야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파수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사용하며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는 반경 백오십 미터 이내이고 비행시간은 배터리 한 개당 십 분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예상하는 것처럼 제품 스펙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부풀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싶고, 배터리는 구매하실 때 추가로 하나 더 장만하시는 것이 좋겠죠. 카메라는 전면에 천팔십 풀 에이치디 화질의 카메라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 옵션으로 사 케이 화질도 선택 가능하지만 카메라 녹화 영상은 기대를 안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에 어플을 설치하신 후 컨트롤러에 끼운 다음 동작시켜보면 충돌 방지 시스템이 제품의 파손을 막아주고 전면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로 녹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제자리에서 고정 비행이 가능하고 좌우, 상하, 공중제비도 돌 수 있습니다. 컨트롤러를 보면 저가형치고는 꽤 많은 버튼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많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는 뜻으로 입문용 드론으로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만약 자녀분들에게 선물용으로 준다고 하더라도 부모님께서 충분히 숙지하신 후 전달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선 엘이디 센서 등입니다. 금액은 배송비 포함 사천백삼십사 원부터 육천삼백오십삼 원까지 밝기와 크기에 따라 총 일곱 가지 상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색상은 화이트 주광색과 따뜻한 백열 등 색 온도를 선택하실 수 있고 현재 한 사람당 한 개밖에 구매가 안됩니다. 이 제품은 동작 감지 센서가 내장이 되어 있어 삼 미터 이내 거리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약 십오 초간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안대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조명이 없는 옷장이나 침실, 복도, 자동차, 트렁크 등에 설치하시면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너무 편리한 제품이죠. 모션 센서 스위치를 오토에 맞춰 놓으면 동작을 감지하여 불이 켜지고 on 모드에 놓으면 지속광 모드로 불을 계속 켜 놓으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옵션 중 엘이디 램프가 두 줄로 나열되어 있는 제품도 있는데요. 이중 엘이디 배열 조명에는 삼 단계로 조도를 선택하여 어둡게, 중간 밝기, 매우 밝기 조절이 가능하여 참 놀라지 않을 수 없네요. 이 막대형 등기구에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어 오 볼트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하시면 되고요. 설치는 제품 뒷면에 자석이 있어서 철판에 그냥 갖다 붙여주시면 설치가 끝나고, 자석이 붙지 않는 나무 같은 곳에는 제품에 포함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한밤중에 화장실이나 물 마시러 갈 때 어둠 속에서 헤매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광군제 마지막 기간에 이런 간접 조명 하나씩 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Aliexpress 광군제를 그냥 떠나보내는 것이 아쉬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은 상품 다섯 가지를 추가로 선정해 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